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졸 검정고시 한국사 강의를 맡은 이금수입니다. 지금 시간은요, 수업 아니고요. 앞으로 여러분께 어떻게 진행할 건지 안내하는 오리엔테이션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두 가지를 언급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고졸 검정고시에서 한국사가 어떻게 출제되고 있는지 주제별로 먼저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모두 4개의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가장 진한 첫 번째 붉은색이 전근대사, 여기까지가 조선시대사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 왕의 업적이라든지 각종 문화재가 좀 많이 나오고 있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흥선대원군 시기부터 기억나시죠? 우리가 이때를 이제 개화기라고 불러줍니다. 중간에 일어났던 많은 사건들, 갑신정변, 동학농민운동, 갑오개혁 등등을 공부하게 될 거고요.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일제강점기에 들어갑니다. 1910년에서부터 1945년까지고요. 1945년부터 지금까지 역사를 현대사 모두 4개 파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구성을 하는 건 개인적인 취향 문제가 아니고요. 고등학교 교과서가 개편이 됐죠. 그 개편 방향에 맞춰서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출제 비중 자체가 실제로 고등교과서가 개편이 되면서 전 근대사 비중이 확연하게 줄어들었어요. 총 25개의 문제 중에서 6개와 7개 정도 문제가 전 근대사고요. 나머지 파트에서 보통 6개씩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강의를 구성할 때 우리 모두 29개의 강의예요. 자, 그 중에서 전 근대사 파트가 11강. 좀 많죠. 문제는 여기가 6, 7문제밖에 안 나오지만 워낙 공부할 내용이 많아요. 간단하게만 공부해서는 정말 여러분께서 뭐지 이거 하나도 배운 게 없는 것 같은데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11강으로 구성을 했고요. 나머지 개화기, 일제강점기, 그리고 현대사 파트를 각각 6강 구성을 했습니다. 자, 두 번째 이야기는요. 고졸 검정고시에서 한국사가 어떻게 출제되고 있는지 그 문제 유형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문제는 과거에는 여기서 말하는 과거라고 하면 거의 10여 년 전이에요. 그때는 단순 선택형 문제가 많았습니다. 문제 그리고 선지 이런 걸 단순 선택형이라고 해요. 요즘 검정고시 문제에서는요, 그런 문제 사실상 보기 좀 어렵고요. 자료형 문제가 대부분입니다. 문제가 있고요. 자료가 제시되고요. 그 밑에 선지가 있습니다. 되셨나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료를 제대로 이해할 수 있어야 된다. 두 번째, 선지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대부분 단답형이에요. 그래서 1번 단어, 2번 단어, 3번 단어 이렇게 이제 구축이 되어 있고요. 가끔 한두 문제 정도가 1번 주어랑 목적어 서술어로 형성되어 있는 문장형입니다. 근데 이런 문제는 조금 희귀한 편이에요. 자, 그렇다면 이건 제 수업 시간에 어떻게 반영이 될 것이냐?
고졸 검정고시에서는 문장형보다는 대부분 단답형 위주로 가기 때문에 그 단답형과 자료를 잘 매칭하면 되겠죠. 그래서 제 수업은 키워드, 용어 중심의 수업으로 진행할 예정이에요. 자, 첫 번째 강의를 딱 열어보시면 여러분 교재에서 가장 핵심적으로 알아야 될 단어들을 제가 먼저 나열을 해놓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그걸 보시고 이것만 기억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마음의 준비 되셨죠? 교재 준비되셨죠? 자, 그럼 저는 여러분들과 1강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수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